어, 아니까 어디 가?
아, 지연아 안녕? 나 지금 정문에.
그래, 내가 지금 좀 바빠서. 안녕.
네, 아니카 씨가 좀 당황한 것 같은데요. 한국인 친구가 한 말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네요. 한국인들은 보통 인사를 할 때 어디 가? 밥 먹었어? 등의 질문을 자주 해요. 그냥 인사로 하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어디에 가는 길인지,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자세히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인사가 아니라 어디에 가는지 궁금해서 질문을 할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인사와 어떻게 구별할까요? 네, 바로 억양을 통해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. 인사를 할 때는 어디 가? 이렇게 가의 억양을 높여서 말하면 되고, 어디에 가는지 알고 싶어서 질문을 할 때는 어디 가? 이렇게 어디에 억양을 높여서 말하면 됩니다. 아니카 씨, 이제는 친구의 말을 잘 이해할 수 있겠지요?
네, 이대 언어교육원입니다.
박지연 선생님 계신가요?
아, 네, 실례지만 어디시죠?
음, 여기요? 신촌이요.
네, 어디시라고요?
신촌이요. 신촌!
아, 네, 주스틴 씨. 전화를 걸었을 때 처음에 어디시죠? 라고 묻는 질문은 장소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전화한 사람이 누구인지 물어보는 거예요. 사실 어디라는 단어를 배웠을 때 장소의 의미로 배웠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되는 줄은 몰랐을 것 같아요. 주스틴 씨, 이제 좀 도움이 되셨나요?
나나야, 우리 수업 후에 피자 먹으러 갈까?
아, 미안. 나 오늘은 어디 좀 갈 데가 있어.
어디?
음, 어디 좀 가야 돼.
네, 친구가 장소를 정확하게 대답해 주지 않고 어디 좀 간다고 대답하니까 좀 이상하지요? 한국어로 어디 좀 간다 라고 말을 하는 경우는 보통 장소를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지 않거나 말하기 곤란하거나 혹은 자세히 말할 필요가 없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.
어, 아니카 어디 가?
어, 지연아 안녕?
네, 이대 언어교육원입니다.
박지연 선생님 계신가요?
아, 네, 실례지만 어디시죠?
선생님 반 학생 저스틴이라고 하는데요. 음, 나나야, 우리 수업 후에 피자 먹으러 갈까?
아, 미안. 나 오늘은 어디 좀 갈 데가 있어.
아, 그래? 음, 그럼 다음에 먹으러 가자.